오늘은 31살의 짧은 생애를 마친 프란츠 슈베르트의 슬픈 인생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낭만파 음악사에 빛나는 슈베르트는 31살의 짧은 생애를 마쳤습니다. 그가 죽은 집은 비엔나 시내의 3층 아파트에 남아 있습니다. 비엔나 지하철 중심가 4호선 게텐브루켄역에서 불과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가 죽은 방은 너무 작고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딱 침대 하나밖에 들어갈 정도로 작은 방인데 대음악가의 임종 장소가 너무나 안타까웠지만 그래도 그를 그리워하는 음악 애호가들이 찾아옵니다. 슈베르트는 이곳에서 1828년 11월 19일 31살의 짧은 생애를 마치면서 죽기 한 달 전 바위 위의 목동이라는 마지막 노래를 남겼습니다. 슈베르트는 오갈 데가 없어 죽기 3개월 전에 몹시 쇠약한 몸으로 형의 집을 찾아옵니다. 그의 임종 모습은 형이 아버지에게 보낸 편지에 상세히 나오는데 그가 베토벤 곁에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겼다는 편지도 이 집에서 볼 수 있습니다. 슈베르트는 1797년에 비엔나 북쪽 빈 숲속에서 멀지 않는 지금 같으면 다세대 주택 2층 구석진 방에서 14남매의 넷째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생가에는 그가 평생 사용한 안경이 있는데 렌즈가 깨져 있어 그의 질곡이 많았던 아픈 생애를 보여주는 듯 하네요. 그의 유명한 기타 음악인 밤과 꿈을 작곡했던 기타도 보관되어 있고 피아노와 친필 악보도 놓여 있습니다. 슈베르트는 평생 900곡이 넘는 음악을 작곡했으며 그중 600곡이 넘는 아름다운 독일 가곡을 남겨 그를 가곡의 왕이라는 애칭을 후세 사람들이 붙였습니다. 그중 그 유명한 노래로는 겨울 나그네와 아베 마리아가 있습니다. 슈베르트는 평생 베토벤을 존경했는데 두 사람은 베토벤이 죽기 전 병상에 문병 가서 딱 한 번 만나고 헤어집니다. 그리고 베토벤의 장례식에서 베토벤의 관을 자청하여 운구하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슈베르트도 1년 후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의 유언대로 그는 비엔나 중앙묘지 베토벤 옆에 나란히 묻혔습니다.
슈베르트는 31살의 짧은 생애를 살면서 그의 인생을 말해주듯 쓸쓸하고 아름다운 노래 중에 24곡의 연가곡 겨울 나그네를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사랑하던 여인으로부터 이별의 이야기를 듣고 시련의 아픔을 잊고자 추운 겨울날 혼자 쓸쓸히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을 하기 전 그녀의 집 문 앞에 찾아가 안녕히 주무세요. 그대 잠을 깨우지 않고 나 혼자 길을 떠납니다. 라는 편지를 남기고 떠나는 노래가 겨울 나그네의 첫 곡입니다. 홀로 여행을 하면서 얼어붙은 눈물, 우편 배달부, 그리고 우리에게 잘 알려진 성문 앞 우물가로 시작되는 보리수를 비롯하여 마지막 노래 거리의 악사를 만나는 것이 24곡의 줄거리입니다. 슈베르트가 말년에 작곡한 겨울 나그네는 어쩌면 결혼도 못하고 혼자 쓸쓸하게 살다간 자신의 인생을 노래한 것이 아닐까요? 그의 죽은 집을 둘러보고 그가 올라다녔던 계단을 내려오면서 그의 굴곡 많게 살다간 짧았던 인생을 생각하니 울컥 목이 메이는 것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슈베르트는 너무나 아쉽게 31살의 짧은 생애를 마쳤지만 아름다운 음악을 남기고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있을 것입니다.